안녕하세요, 강모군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한국 게임 인디게임 개발자이신 SOMI님께서 제작하신 죄책감 3부작 중 세 번째인 더 웨이크, 애도하는 아버지, 애도하는 어머니입니다. 자, 제가 더 웨이크 이전에 잠시만 소리 좀 조정을 할게요. 사운드를 하나 더 줄일까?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자, 다시. 자, 제가 이전에 죄책감 3부작 중 첫 번째 작인 레플리카와 두 번째 작인 리갈 던전은 제가 리뷰를 했고, 올라간 건 아직 레플리카 뿐이고 이제 리갈 던전은 지금 업로드 중입니다. 그래서 좀 잠시 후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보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그리고 요번에 이제 세 번째 더 웨이크 리뷰를 찍게 됐는데요. 사실 이 게임은 제가 SOMI님께서 리갈 던전 이후로 이젠 더 웨이크가 개발 중이고 조만간 발매가 된다고 했을 때 이제 사실 제가 이제 구매를 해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SOMI님께서 더 웨이크 발매 이벤트로 이제 그 게임을 주시는 이벤트를 진행하셨고, 제가 운이 좋게 당첨이 돼서 요 게임은 사실 공짜로 받은 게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게임을 해본 결과 재미도 있고, 그 이전에 이제 SOMI님이 만드신 게임들과 유사하게 게임을 하고 나서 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게임이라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자, 부족한 실력이지만. 그래서 이거를 일단 이 게임을 스팀 상점 설명이 있는 걸 읽어드리면, 자, 3일간의 할아버지 장례식에서 마주치는 과거의 상처, 그리고 죄책감의 근원에 대한 기록. 더 웨이크는 할아버지와 아들, 손자를 관통하는 기억과 감정을 담는 일기장이다. 단서를 조합해서 암호를 해독하고 이해할 수 없었던 감정들을 드러내는 과정을 통해 더 웨이크는 작자의 모순된 인생 자체를 보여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게임은 최근 평가와 모든 평가가 매우 긍정적으로 되어 있고요. 발매는 2020년 7월 11일에 됐습니다. 출시 날짜는. 그리고 현재 금액은 5,500원이고요. 금액이 부담되지 않으니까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암호 해독 게임입니다. 뭐 일반적으로 암호 해독 게임은 다양한 스타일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젠 어떤 방식으로 암호 해독을 하는지는 한번 좀 이따 플레이를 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부 다 플레이하지는 않고 일부분 앞부분을 플레이하면서 어떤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먼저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에 병원인 것 같죠? 아마 다쳐서 뭔가 기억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계는 늘 집에 크게 노트납니다. 추억상자 같은 거예요. 자, 일기장. 프롤로그, 일기장이 적은 나. 자, 회전자의 위 또는 아래 영역을 누르면 챕터 또는 페이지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프롤로그, 일기장이 적은 나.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회전자가 보이고 CH 챕터인 것 같죠? 챕터가 00, 페이지가 01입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이제 누르면은 움직이긴 하는데 현재 챕터는 이동이 안 되고요. 페이지는 이렇게 내려가네요. 자, 이 일기장에 다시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자, 프롤로그 the me, 일기장이 적은 나. 두 번째 페이지. 이 일기장에 내 조부의 장례식 이야기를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누구에게도 꺼내지 않았던 이야기를 적어뒀다. 그 3일이라면 내 인생의 중심에 있었던 감정을 담아내기 충분한 기간이기 때문이다. 다만 기록을 이어나가면서 이 기계에는 아주 독특한 기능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타자기의 거짓말을 입력하면 기계가 거짓말에 거짓말을 함께 기록해준다는 점이었다. 즉, 이 일기는 나와 일기장이 함께 작성한 것이다. 쓰기를 마치고 나면 내 영혼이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을 것이라 기대를 했건만 일기장이 적은 나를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은 또 다른 아쉬움이 되었다. 이제 나에게 남은 시간은 일기의 의미는커녕 일기 작성 도구들의 용도를 알아볼 기회조차 허락하지 않는다. 해독 불가. 흥미롭군요. 챕터나 페이지를 변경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단일 치환 방식의 암호. 영문의 각 알파벳을 일정 규칙에 따라 다른 알파벳으로 바꿔서 암호화하는 방식. 일기장 속에는 누군가의 메모가 남겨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메모가 출력됩니다. 자, 보시면 이전에는 이제 영어를 쭉 알아볼 수 있었는데, 자, of this journal, let alone examine the meaning of the record. 이런 식으로 어쨌든 영어가 나오는데, 이제 요 노란색 부분은 자, 15페이지, 16페이지 둘 다 해독이 불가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메모지를 한번 보면, 자, 이동 암호 열쇠 플러스 2라고 나옵니다. 메모에는 암호의 규칙과 열쇠가 적혀 있습니다. 메모 내용을 누르면 암호 규칙에 대한 도움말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규칙과 열쇠. 평문의 알파벳을 일정 숫자만큼 이동시키면 암호문이 된다는 뜻이에요. 제 말 안 들리세요? <laughs> 자, A, 자, 아까 열쇠가 플러스 2칸이고 이동이랬죠. 그러니까 즉 A는 두 칸 이동해서 B, C 두 칸 이동해서 C가 되는 거고, B는 E, C는 B가 D, C가 E, D가 F, E가 G가 되는 방식인데, 두 칸 A를 C로 B를 D로 바꿔서 암호화 한다는 말이죠. 자, 사물함에 암호 슬라이드가 있다고 나왔죠. 자, 어쨌든 이동암호는 이동암호고 열쇠는 플러스 2라는 걸 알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닫아도 메모는 여기서 다시 볼 수가 있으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 암호 슬라이드. 자, 만약에 이젠 자, 전선을 한번 누르면 연결 대기 상태가 되며 다시 같은 전선을 누르면 취소됩니다.
먼저 전선을 선택 후 구멍을 누르면 플러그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거 튜토리얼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연결을 해제하려면 연결된 플러그를 다시 누르세요. 플러그가 올바로 연결될 때마다 하나씩 점등됩니다. 만약 하나라도 틀린 연결이 있을 경우 모두 꺼집니다. 연결된 플러그가 많은 경우 한꺼번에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암호 해독을 하면 됩니다. 아까 설명이 했다시피 그 주어진 이 알파벳을 이만큼 이동을 한 알파벳으로 치환을 하면 되는 건데요. 이게 이제 만약에 그냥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되면 어려우니까 게임에서는 암호를 해독하는 데 좀 도움이 되도록 도구를 제공합니다. 자, 요게 이제 이 게임을 진행하면서 가장 많이 쓸 도구인 암호 슬라이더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왼쪽에 이제 Q 옆에 조그만 검은색 화살표가 있는데, 자, 이제 하기 전에 잠시만 옵션을 잠깐만 좀 보겠습니다. 음악 소리가 원래 안 나나? 자, 요게를 누르면, 자, 요렇게 아까 말했듯이 이제 여기서 저희가 이제 암호 슬라이드로 각 그 알파벳을 치환을 해서 요 밑에 플러그를 이용해서 각 알파벳 치환을 하면 자동으로 변경이 되는 시스템이라 막 그 노트 같은 거 펼쳐놓고 이렇게 풀지 않아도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고요. 자, 아까 메모를 보시면, 자, 이동 암호고 열쇠는 플러스 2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 튜토리얼인가 쉽게. 자, 보시면 여기 A, B, C, 여기 보시면 A, B, C, D가 있고 A는 1, B는 2, C는 3 이런 식으로 숫자가 쭉 있고요. 아까 여기서 플러스 2라고 했으니까, 자, A가 플러스 2니까 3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잡고 이렇게 옮겨서 A를 C로 옮기면, 자, 이젠 된 거고, 자, 봅시다. 일단 R 먼저 할게요. 아까 뭐 요 앞부분 단어를 설명해주고 perhaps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실제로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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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P, O, P, Q, R, R은 T. 아마 이제 요 밑에 걸 기준으로 위에 걸 보는 건가? 이렇게 일단 뭐 맞으면 여기 불이 들어온다고 했으니까, 자, 요게 R 보시면 Q, W, E, R, T, Z, U, I, O. 약간 키보드랑 비슷하면서도 틀린 배치가 돼 있는데 어쨌든 A부터 Z까지는 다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면 됩니다. A, S, D, F, G, H, J, K. 이게 아마 P, L, P일 거예요. 이게 P, Y, X, C, V, B, N, M, L. 자, 일단 요게 제가 맨 처음에 헷갈렸던 게 요 위에 있는 걸 보는 게 아니고 밑에 있는 걸 기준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R, 밑에 R, R이 16일 때 P, R이 16일 때 P. 자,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회색을 기준으로 위에 걸 보면 됩니다. 그럼 아까 맞으니까 초록불이 들어왔죠. 그 다음에는 G, G는 E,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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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는 E, 두 개 들어갔고요. 아마 세 개만 더 맞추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T, T는 R, T는 R, T는 R, 세 번째 맞게 들어갔고, J, J는 H, J는 H, perhaps라고 그랬으니까 perhaps, C가 A죠. C가 A 되면 요렇게 다섯 개를 맞추면 문제가 자동으로 전부 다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쩌면 내 삶은 이 한 문장이 전부였구나 싶다. 내가 하는 말은 거짓말이다. 자, 이렇게 한 암호를 클리어를 하면 이렇게 추억이라고 해서 태어남, 첫생일, 여행, 변곡점, 유전창래. 아, 이거 또 안 보이네. 사진 같은 것들이 들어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러게요. 기계가 사진을 하나씩 꺼내주는 것 같아요. 누구의 사진? 아니면 자, 1장, 일기장에 적힌 내용은 거짓말이다. 장례식이 끝났다. 모두가 일상으로 돌아가는 길목에서 아버지는 불쑥 나를 안는다. 운다. 요게 좀 게임을 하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여기는 이제 위에 있는 메인 그 대사 같은 건 영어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한 페이지마다 딱딱 끝나는데, 이제 이게 번역은 저희가 보기에는 한글로 봐야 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길이가 좀 안 맞아요. 그래서 이게 좀 한 번에 읽지 못하고 중간에 딱 끊기고 그 다음 챕터로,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지 읽는 방식인데, 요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사실상 이제 이게 영어를 기반으로 한 암호 해독 시스템이다 보니까 아마 그런 것 같고, 조금 아쉽긴 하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뭐 큰 어려움이나 애로사항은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 생전에도 겨우 2년에 한 번씩 봤는데 이제 4년에 한 번 보겠구나. 더하기 2. 아버지의 계산 방식은 단순하다. 떨고 있는 그의 어깨가 자꾸 초라하다. 서운함과 두려움이 고스란히 전해진다. 너무 갑작스럽다. 내 감각은 아버지의 울음소리 너머로 멀어진다. 찾아보려 했지만 찾을 수 없는 기억 속으로. 아버지가 나를 안은 적이 있었던가? 단 한 번이라도. 어느새 모여든 친척들은 내 다친 입술을 비집고 나온 한마디에 시선을 집중하지만 나는 어색하게 팔을 들어든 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아버지의 오열은 생각보다 일찍 끝났다. 자, 다시 해독 불가. 자, 요게 이제 밑에 보시면 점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점들이 있는데, 이제 요 점들을 클릭해서 페이지를 넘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일일이 이렇게 하나씩 올려가지 않아도 자기가 흰색은 그냥 일반적인 대사고, 이제 노란색이 있고 요 파란색, 뭐 요거는 아직 어떤 건지는 모르고요. 뭐 저는 <laughs> 압니다만 어쨌든 여러분이 이게 왜 파란지 아직 모르니까. 자, 보시면 메모를 보시면, 자, 이동 암호고 열쇠는 파란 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파란 글자 지금 여기 보시면 adding 2 플러스 2 더하기 2라고 되어 있죠. 아마 이것도 방식은 아까랑 똑같이 이동 암호 방식이고 플러스 2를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풀어봐야죠. 맞는지. 노란 페이지로 가서 슬라이드를 꺼내고 일단 2라고 그랬죠. adding 2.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A가 C로, C가 이제 A가 1이니까, 현재 A가 1이니까 요거를 3 플러스 2 하면 하나 둘 하면 됩니다. 이렇게 둘 해놓고 다시 요걸 맞춰보면 되겠죠. 자, 먼저 K는 I, K는 I. 아, 불이 들어와, 이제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맞는다는 걸 알면, 아, 요 방식대로 계속 풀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E가 C, C, Q가 O, Q가 O, 불 3개 들어왔고요. W가 어디 갔니? W가 T, U, U, W가 U, W, W, W가 U. 이게 V죠? V가 U. 자, 마지막으로 N, N, E, M, N, O, P, Q, R, N, E, L, N, E, L로 들어가면, 자, 클리어 됐습니다. 해독 성공.
구체적인 계획이 없어도 자주 찾아뵐게요 라는 인사 정도는 할 수 있었잖아. 그 앙상한 등 언저리에 왼팔 하나 정도는 얹을 수도 있었잖아. 내 어깨에 남은 아버지의 눈물 자국마다 죄책감이 묻어난다. 그리고 곧 아버지를 만날 때는 의뢰껏 그래왔던 것처럼 자책과 연민이 차지한 공간 옆에는 같은 부피의 원망이 자리 잡는다. 왜 항상 당신을 만날 때마다 내가 죄인이 된 것 같죠? 당신이 아니라 왜 내가? 추억. 태어남. 자, 이렇게 클리어하면 과거의 사진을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뭔가 알고 있던 과거랑은 좀 다르다는 얘기도 나오고. 자, 결국 나는 상주의 아들이다. 메뉴 버튼입니다. 설정 도움말 다시 보기. 페이지를 나타내는 점을 페이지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암호 페이지는 노란색, 힌트가 있는 경우 파란색으로 나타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파란색 점이 있는 곳이 힌트고, 장례식장에 올 때, 요거는 이제 나중에 암호를 봐야겠지만 메모가 나오면 요 장례식이란 게 힌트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어쨌든 똑같이 이런 식으로 이젠 내용을 읽어가면서 어떤 일이 있었고 암호에 숨겨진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나오는 사진이 어떤 것인지를 찾아가는 게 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래서 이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플레이어의 아버지의 과거를 찾아가는 그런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냥 찾는 건 아니고 이제 암호화를 해독해가면서, 암호화된 페이지를 해독해가면서 과거를 찾는 그런 게임이고요. 물론 단순하게 계속 이제 요런 방식, 같은 방식만 계속 진행되는 건 아니고 조금씩 변경이나 이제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긴 하는데, 사실 일반적으로 암호 해독 게임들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암호를 해독하는 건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거의 이제 지금 보셨던 저런 이동 암호나 저런 암호화 슬라이드를 이용한 방식의 암호 해독 방식이 대부분이고요. 사실 그리고 이거다 보니까 좀 진행하다 보면 같은 방식으로만 계속 풀게 돼서, 같은 방식으로 푸는데 이제 뭔가 이제 하나씩 어려움이 좀 더 난이도가 올라가는 방식이긴 한데, 사실상 이제 전체적인 암호화 해독 방법은 거의 동일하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고요. 하지만 그런 암호화 해독을 통해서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고 무슨 내용이 있는지를 찾아가는 건 분명히 흥미로운 게임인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도 플레이하고 나면 왜 죄책감 3부작 중 마지막일지, 왜 죄책감 그 3부작 이름이 죄책감인지 조금은 알 수 있게 되는 게임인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게임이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laughs> 5,500원 저렴한 편이고요. 그래서 한 번쯤은 꼭 플레이를 해보셨으면 합니다. 물론 구매를 해서요. 그래서 이젠 뭐 요까지 이젠 해봤는데 어쨌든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 소미님이 또 어떤 방식으로 게임을 만드실지 참 기대가 되고, 그래서 좀 뭔가 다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다, 아니면 소미님이 만드시는 게임들이 어떤 스타일의 게임이다를 조금이라도 아실 수 있게, 그래서 호기심을 가져보시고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으로 이 리뷰들을 찍게 됐고요. 뭐 누가 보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이 게임들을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하는 소리는 결국 아까부터 계속 반복인데, 확실히 게임들이 일반적인 게임들과는 조금 다른 맛도 있고요. 그리고 게임 자체만의 매력도 충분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아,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가, 무슨 게임인가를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무슨 소리 하는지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직접. 진짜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다라는 걸 느껴보시려면 직접 해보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레플리카, 리갈 던전, 더웨이크 3부작 해서 총 죄책감 3부작 리뷰를 여기까지 하고요. 어쨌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laughs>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